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목사입니다. 전광훈 씨가 이번에 완전히 망신살이 뻗쳤어요. 망신살 뻗친 게 한두 번이 아니지만 이번엔 또 국제적으로 망신살이 뻗치는 행동을 저질렀습니다. 미국에 갔잖아요. 거기서 영김, 한국계 미 하원 의원이죠. 이 영김 의원을 만나서 자기가 이야기를 끄집어냈고 그 이야기가 받아들여져서 미국에서 결정이 났다. 이런 식으로 또 거짓말을 한 거예요. 근데 이런 거짓말을 하자마자 이 영김 하원 의원이 아니라고 손절을 해버린 거예요. 그렇죠. 손절을 하는 게 맞죠. 전광훈 씨하고 엮여서 한 세트로 묶여봐야 득보단 실이 많으니까. 많은 사람들이 수준 이하로 취급을 할 테니까 손절을 하는 게 훨씬 이득이죠. 사실 이 부분까지는 제가 몰랐었는데 누군가가 댓글을 달은 거예요. 그래서 LA 중앙일보에서 영김 의원이 그렇게 인터뷰를 했다. 그게 이제 기사로 나왔다. 그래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뭐 LA 중앙일보까지 갈 필요도 없더라고요. CBS에서 보도를 했더라고요. 또 제가 이제 CBS를 인용하면은 뭐 CBS하고 짝짝꿍이냐 헛소리죠. 근데 전광훈 집단 사람들은 그런 헛소리가 가능한 집단이죠. CBS를 저만큼 많이 비판하고 잘못됐다고 책망을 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. 그리고 CBS 출연하는 목사님들 또는 이제 성도들에게 하지 말라고 또 후원도 하지 못하게 하라고 그렇게 제일 많이 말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저거든요. 그러니까 엮어서 하지 마세요. 다만 정보를 전하느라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자, 기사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. 전광훈 목사가 미국 연방 의원들을 상대로 로비를 했다고 주장하며 그 대상자로 실명 언급한 한국계 영김 하원 의원이 전 목사의 주장을 부인했다. 왜 이렇게 거짓말하는지 몰라요. 그죠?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. 김 의원은 3일 CBS 노컷뉴스와 통화에서 최근 불거진 전 목사와의 커넥션 의혹에 대해 강하게 부인했다. 김 의원은 먼저 2021년 12월 당시 하원에 계류 중이던 한반도 평화 법안에 반대하는 서한을 국무부와 백악관에 제출한 것에 대해 자신의 의지에 의한 것이었지 전 목사의 부탁을 받고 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혔다. 전광훈 씨는 자기가 얘기해서 진행이 됐다. 영김 하원 의원은 아니다. 앞서 전 목사가 지난 31일 버지니아주 애난데일에서 진행된 워싱턴 광화문 미주 국민대회 연설에서 종전선언을 막기 위해 당시 영김 의원을 만나 반대해달라고 설득했다며 김 의원이 목사님 내가 잘 알고 있다면서 12월에 의회에서 종전협정 평화협정 안 한다고 결의했다고 주장했다. 김 의원은 이 같은 전 목사의 주장에 대해 의원 보좌관으로 20년간 일하면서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. 전 목사를 만나기 전부터 그 법안에는 반대하는 입장이었다고 선을 그었다.
본인에게 어떤 이익이 될 것 같으면요, 누구든지 막 끌어들여서 자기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척 떠벌리죠. 윤석열 대통령이 뭐 두 손 들고 벌쩍벌쩍 뛰면서 좋아했다. 그거 누가 믿어요? 하기가 믿는 사람이 있어요? 전광훈 씨에게 가스라이팅된 광신도들은 믿어요. 그 추종하는 유튜버들은 믿어요. 불쌍한 사람들이죠. 비참한 거죠. 자, 마저 읽을게요. 김 의원은 그러면서 종전선언과 북미수교, 평화협정 체결 등을 위한 미국 행정부의 역할 등을 담은 한반도 평화법안에 대해서 평화보다는 confusion을 갖고 올 수 있는 법안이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상장됐을 때부터 반대했다며 만약 하원이 상정이 됐더라도 투표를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대면서 반대했을 것이라고 말했다. 문제의 한반도 평화법안 2020 평화법안은 2021년 5월 민주당 브래드 셔먼 의원이 제출해 공화당과 민주당 의원 45명의 지지를 받았으나 170대 의원 임기 만료와 함께 자동 폐기됐다. 김 의원은 다만 2021년 10월 있었던 전 목사의 만남 자체는 사실이라고 인정했다. 이것도 뭐 아주 깊이 회동을 한 차원이 아니에요. 전광훈 씨가 하도 애걸복걸 부탁을 하니까 잠깐 만나준 건데 전광훈 씨가 이제 뻥튀기를 튀기는 거죠. 전 목사가 잠시라도 만나달라고 요청해와서 워싱턴 DC 의회 의원실에서 만났다는 것이다. 그러나 워싱턴 DC에서 가지는 많은 만남 가운데 하나였을 뿐 짧은 만남이었다고 강조했다. 김 의원은 과거부터 전 목사와 교실에 왔냐는 질문에는 전혀 없었다고 못 박으면서 개인적으로 알거나 그럴 이유도 없었는데 일정을 담당하는 사무실 담당자가 비는 시간에 일정을 잡아서 만났을 뿐이라고 재차 그 의미를 절하했다. 김 의원은 전 목사의 정치후원금 제공 언급 부분에 대해서도 터무니없다는 반응을 보였다. 그는 외국인이나 외국 기업의 미국 의원들에 대한 재정적 지원은 법적으로 가능하지 않다며 그래서 받지도 않았다고 말했다. 이게 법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했다는 거예요. 이거 얼마나 거짓말이 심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이어 그분이 미국 법을 모르시니까 편안하게 얘기했을지 모르지만 저는 단호하게 법적으로 가능하지도 않은 일입니다. 라면서 그냥 웃어 넘겼다고 전했다. 그는 그러면서 에드 로이스 의원인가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피 터지는 선거전도 몇 번이나 치러 미국 선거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그런 실수를 하겠냐고 되묻기도 했다. 앞서 전 목사는 당시 김 의원과의 만남에 대해 영김 의원님 말고도 미국 교포 중에 젊은 정치인들을 빨리 개발해서 일단 주지사를 한번 해야 된다. 그래야 대통령에 도전할 수 있으니 이 일에 앞장서주면 한국에서 많은 후원을 해주겠다고 격려했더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처음 봤다고 말하더라고 했었다. 그러니까 영김 의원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는 거예요. 근데 전광훈이 이제 소설을 쓰는 거예요. 전광훈이 소설 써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광신도들은 아멘하고 박수를 치는 거예요. 끔찍하죠. 예, 끔찍합니다.
뭐 여기까지만 뭐 읽어도 충분히 납득이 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국에 갔는데 한인교회들이 예배당을 안 빌려줘요. 손절해버린 거죠. 그러니까 열받아가지고 난리 난리 쳤잖아요. 그죠? 난리 치면 뭡니까? 이게 이제 전광훈의 현재 위치입니다. 현재 가지고 있는 영향력입니다. 취급을 안 해요. 상종을 안 해요. 자, 이게 때문에 망신을 당하고 또 영김 의원을 등장시켜가지고 자기 입지를 어필하려고 그랬었는데 영김 의원이 이렇게 곧바로 또 인터뷰를 해가지고 전광훈 씨의 말이 죄다 거짓말이라는 걸 밝히리라고는 또 생각을 못했겠죠. 이래서 또 한번 망신을 당하고 완전히 망신살이 뻗쳤어요. 참 안 된 사람입니다. 방송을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, 이 불쌍한 전광훈 추종자들, 그죠? 계속 기도해 주세요. 포기하지 말고. 그래도 몇 사람이라도 빠져나오고 정신을 차리면은 얼마나 다행이에요. 그 가족들이 사는 거잖아요. 기도 많이 해 주시길 바랍니다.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함께 힘을 모아주시고 또 영적 싸움을 싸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